녹화해서 정지 먹여야지.
나 그리고 오늘 우리 사장한테 내가 그래서 월급 얼마 주고 언제 주는지 또 물어봤거든. 그러니까 안 떼먹는다라는 대답만 하고 대답 안 해주고. 진짜 개답답함. 한 대씩 톡톡 때리면 어떻게 돼?
한 대씩 때려봤다 이렇게.
오, 요, 야,
아 맞네. 이거 매크로 맞네. 근처에 있는 애 끄는 거 자동으로 타겟팅해서.
야,
오백이
죽이지 말아보죠. 저 한번 끌어볼게요.
죽이지 말아봐. 죽이지 말아봐. 어.
풀링으로. 안 끌리네? 아 면, 면역이었구나 방금.
그리고 또 끈다.
아 역시.
나는 왜 안 끌어?
다섯 명 다 찼잖아.
어 뭐야, 탭, 탭도 키네 쟤?
이런 나쁜 놈들. 아싸, 녹화했다. 이거는.